안녕하십니까. 제주도가 좋은 백패커 충팡입니다. 지금 여기는 서귀포시 천지동 인근에 있는 올레슈라는 게스트하우스고요. 저는 지금 내일부터 올레길 칠 코스부터 시작해서 정방향으로 돌아서 백패킹으로 완주를 할 예정입니다. 올레길이 한 사백사십 킬로미터 가량 되니까 짧지 않은 일정이죠. 좀 길게 잡아야 되는 일정인데 어, 생업도 있을 텐데 이렇게 뜬금없이 나서게 된 이유는 퇴사를 해서 <laughs> 시작을 하게 됐고요. 거창하게 얘기하자면 사십 대에 떠나는 나를 찾는 여행, 부제는 그냥 <laughs> 할 게 없어서 걷는 백패커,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럼 이 녀석과 함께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점 이 킬로미터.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휴 삼만 오천 원인데 온돌방, 세탁기며 뭐 샤워실이며 뭐 다 있네요. 편한 것 같습니다. 여행자 센터까지는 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올레 여행자 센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레 여행자 센터고요. 올레 스테이 있고 뭐 쉬는 공간도 있고 식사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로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로 인증을 할 수 있고요. 칠 코스가 십칠 점 육 킬로미터인가? 네, 십칠 점 육 킬로미터네. 올레길 칠 코스는 아까 거기 여행자 센터에서 어, 원래 올평까지 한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고요. 여기가 칠 코스가 올레꾼들이 가장 사랑하는 길이라고 합니다. 아주 길들이 예뻐서 인기가 제일 좋다고 하고요. 이게 보니까 파란색이 이제 정방향, 이쪽으로 가면 정방향이고 이제 주황색이 역방향인가 봐요. 이렇게 해서 파란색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대로 계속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정표도 있고요. 선녀탕은 출입 통제를 하고 있네요. 황우지 선녀탕. 밑에 좀 보이던데. 우, 시원하다. 이 바다 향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다 폐쇄됐습니다. 소나무와 함께 이렇게 야자수가 있는 모습이 참 이국적입니다.
이게 저기 외돌개 바위라고 합니다. 백오십만 년 전에 화산 폭발로 생겨났대요. 여기 계속 풍화작용이나 침식작용이 일어나면서 깎여서 떨어져 나간 것 같습니다. 야, 저 밑에서 물놀이 하면 재밌겠다. 여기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저 옆에서 보는 게 더 예쁘긴 하다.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중에 이제 오 킬로미터 올랐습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가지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너무 좋습니다. 밥을 아침 한 일곱 시 반쯤 돼서 먹었는데 지금 열한 시인데 벌써 배가 고픕니다. 확실히 에너지를 쓰니까 금방 배가 고프네. 여기 해장국의 전설이라는데 원래 이거 전설이라는 거 아무데나 쓰는 거 아니거든요. 사장님이 자신이 있나 봅니다. 메인인 것 같아서 시켰는데 더운 날엔 또 뜨거운 거 먹어줘야지. 네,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전설이라고는 하는데 전설까지는 아니고 제가 웬만한 건 다 잘 먹는 타입인데 그냥 뭐 썼어. 네, 완뚝하긴 했어요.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 뭐 귤도 판다. 이거 무인 판매네요. 한 봉지 오천 원. 네, 넣을 데가 없습니다. 더 이상 무게를 늘릴 순 없다. 그냥 가자. 속골. 수량이 매우 풍부하고 골짜기가 깊은 바다가, 아, 이 계곡이 그대로 내려가 가지고 바다까지 내려가는, 바다와 만나는 계곡입니다. 속골. 해안길입니다 이제. <laughs> 와, 알로에가 원래 이렇게 큰가? 대형 알로에인가 이게? 와, 엄청나네. 원래 알로에가 이런가? 여기는 수봉로입니다. 칠 코스 수봉로 자연생태길. 올레지기 김수봉님이 염소들이 지나가는 거 보고 곡괭이와 삽 그것만으로 이렇게 올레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숲. 수봉로랑 해안을 지나오니까 이런 벙커하우스라고 커피숍이 있네요. 남탕. 아, 진정한 남탕이네. 들어가 볼까요? 남탕인데 여자들 두 명이 앉아있네. 남탕이 아닌가? 여탕인가? 모르겠습니다. 내가 갈 길은 어디냐? 한라산. 구름에 이제 다 물러갔나 봅니다.
해녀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해녀 이모들이 따오면은 여기서 누가 사가는 건가 봐요. 경매 같은 거 하는 건가 보다. 멀리서 보던 범섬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야, 저기 절벽이 그냥 아예 그냥 직각으로 깎여져 있네. 왜 이 칠 코스가 올레길 중에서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바닷가 끼고 다 걷는 길들이라서 아주 예쁩니다. 썩은 섬 연정 서건도입니다. 그 앞에 보이는 게 서건도인가 봐요. 썰물 되면 이제 쭉 빠지면서 바닷길 열리나 봅니다. 아, 여기가 요 계곡에서 물이 또 내려오네. 이 썩은 섬으로 불린 이유가 요 앞에서 민물이 내려와 가지고 바닷고기가 못 사는 형태이기도 하고 고래들이 요 앞에서 많이 죽어 있었대요. 그래서 썩은 섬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 지금 연정이라고 합니다. 서건도. 아유, 반갑다. 중간 스탬프입니다. 아, 오늘 신발 벗고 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두 시 이십 분인데 아, 힘드네요. 힘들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 배낭 말고 오십팔 리터짜리 경량 배낭에다가 짐 더 줄여서 나올 것 같아요. 걸으면서도 이제 아, 이거 짐을 버릴 수는 없고 아까우니까 진짜 꼭 필요한 것들만 해가지고 집으로 택배를 보낼까, 그 생각도 사실 좀 했습니다. 좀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을이 너무 예쁘다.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은 제주도 안강정 노을길입니다. 대청 구경. 아, 예쁘다. 차량 및 보행자 통제 안내문. 강정지구 배수 개선 사업 유월 십오일까지. 아예 저는 뺑글뺑글 지금 돌아서 가고 있어요. 월평리 쪽 들어오면 바로 씨유 편의점 있습니다. 진짜 뒤지기 일보 직전에 살아났습니다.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는데 땡볕에. 음료수 좀 먹고 칠 코스 마무리하고 팔 코스로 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팔 코스 걷다가 그냥 아무 데서나 텐트 치고 자려고요. 라면 두 개랑 햇반 두 개 샀습니다. 비상식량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여기 저녁에 먹을 거 좀 사갈라 그랬는데 너무 비싸네. 단체만 받나 봐요. 원래 칠 돈 하루 열 팀만 모십니다. 근데 원래 칠 돈이면은 일곱 팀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일 인분만 팔면은 그냥 일 인분 사가지고 팬에다 나중에 저녁에 자기 전에 구워 먹고 자면 되는데, 근데 힘들 때는 그 고기 먹어줘야 되거든요. 칠 코스 종료 스탬프입니다. 폰이 편하긴 한데 나중에 배터리 없으면 그거 골치 아프겠다. 축하한다고 이렇게 나오네. 칠 코스 완주를 하영 축하임수다. 쉬엄갑서 쉬어가야지 그래. 팔 코스 시작해야지 또. 이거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잘 봐야겠다. 야, 여기는 고도가 좀 있네. 좋았어. 내 스타일이야. 뒤져보자 한번. 와, 이거 뭐지? 처음 본 건데 꽃이야 뭐야 이거. 만지니까 좀 딱딱한데? 알로에 같은 건가? 와, 이게 도로에다 이렇게 쭉 나 있습니다. 뭔지는 모르겠는데 알로에 같은 건가 봐. 무슨 리조트 같은데 애들 단체로 놀러 왔나 봐요. 학교 애들인 것 같은데. 아, 부럽다. 좋을 때다. 야, 이거 무슨 절인겨. 딥다크네. 와, 씨. 약천사라고 합니다. 약천사. 뭐 약천사인데 뭐 설명이 없어. 방금 약천사를 지나왔고요. 팔 코스는 바닥 코스라고 합니다. 바닥 코스. 바닷길 따라 쭉 걷는 바닥 코스고요. 여기가 용암이 흘러가지고 바닷물을 밀려가지고 주상절리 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바다가 벌써 보이네요. 바다가 쭉 펼쳐집니다. 근데 우회전. 이제 바닷길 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흑돼지 두루치기를 포장하고 나왔습니다. 아, 주상절리 구간을 못 봐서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제가 또 고향이 부산 중에서도 영도거든요. 그래서 태종 다음에 여친이랑 다시 한번 팔 번 코스를 <laughs> 걸어보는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레길을 만났습니다. 이제 베넷 위도름? 베넷, 베네 위도름? 베넷 위도름? 여기서 베릿네 오름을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는 거네. 어차피 가긴 가야 되는 거네. 원래는 여기 색달 해수욕장 여기서 피칭하려고 했는데 여기 갔다가 내려가면 완전히 해가 다 질 것 같아 가지고 여기서 일영성봉 여기서 일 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경입니다. 중문마을 십 경 중에 삼 경. 오케이, 가자. 근데 여기 텐트 치기가 좀 그럴 것 같은데 사람이 <laughs> 지금 올라가시는 분도 있네. 나중에 해 다 지고 나서 쳐야 될 것 같아요. 사람 지금 올라가시는 분도 계시네. 일단 가서 한번 상황을 보고요.